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지나가는 거예요.
아,
야 도는 힘으로 손이 쑥 내려와야 돼요.
네.
싹 빠져나가야 되지. 여기서 그림을 그리잖아.
네. 네.
그러면 이런 현상이 나는 거예요. 옆구리 돌 때 싹 빠져나가야 돼요. 이 편 이제 보십시오, 여러분. 한 손이 됐을 때 왼손도 해보고 오른손도 그냥 그립이 나가면 되잖아. 보세요. 그립만 나가면. 내가 뭘 안 하잖아.
네.
요렇게 되면 안 되는 거라고. 여러분 공을 치고 요렇게 뭘 하면 안 되는 거라고. 음. 그래서 그거는 헤드가 내려오시면 오면서 공이 안 나, 헤드가 안 나아지기 때문에 그런 거래요. 자, 그러면 이 편은 뭘 하느냐. 이제 스윙을 켜서 요, 지금 요 말씀드리는 기술이 드라이버까지 다 포함 있는 거래요. 채가 길어질수록 여러분들 이게 드라이버라고 생각하면 자꾸 나가는 거라고, 앞으로 이렇게 몸이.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오른쪽에 있을 때, 여기 있을 때 옆구리 도는 힘으로 탁 놔줘야 힙은 돌아가고 가슴은 정면에서 맞고 한 손으로 하는 것처럼 이리 올라오는 거지. 이걸 많이 쳐다보면 그냥 자꾸 이렇게 돈다고.
네.
그러면 절대로 안 돼요.
음.
그래서 요거를 이제 사십부터 육십, 칠십까지 오른쪽에서 한번 해볼게요.
원장님 사십 할까요?
음, 사십 해볼게요. 갈비까지 들어서 쭉 돕니다.
네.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그대로 도세요, 가슴이. 자, 왼손 나가. 오케이, 잘했어. 그렇게. 왼쪽 어깨 턱 밑으로. 오케이. 힙턴 하면서 갈비 손이 나가. 옳지. 요렇게. 요런 모양 나야 돼요. 요렇게. 이래 있지 말고, 요렇게.
네.
그래야 이 왼쪽 어깨로 올라가거든. 예. 항상 손하고 옆구리하고 힙이 같이 돌아서야 돼. 어깨는 뒤쪽에 있고.
네.
자, 백. 해가 멈춰 수도. 어깨 턱 밑으로 왔죠?
네.
그럼 여기서 힙하고 갈비만 돌아오고 상체는 놔두고 다시 원이 하나, 둘, 하나, 둘, 크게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지나가는 거예요.
아,
야 도는 힘으로 손이 쑥 내려와야 돼요.
네.
자, 내가, 내가 한번 해볼게요. 봐봐요. 네. 힙을 잘 봐봐요. 자, 자, 왔지? 하나, 둘, 하나, 둘. 어깨는 여기 있잖아, 이렇게.
네.
둘, 하나, 탕.
음.
이런 연습을 해보는 거라, 혼자 자꾸요. 얘가 힙하고 복근이 돌아갈 때 이렇게 절대로 나오면 드라이버 고마 팔 번 아이언 이상부터는 안 맞기 시작한다고요. 다시 시작. 여기서 둘, 하나, 둘, 하나, 하체만 하나, 둘, 하나.
음.
그럼 찰떡 소리가 나게 돼가 있어요. 그렇지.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그렇지. 예. 한 개 쳐고, 그런 식으로.
쳐보겠습니다.
야, 안 맞을 수가 없어요, 공이. 발을 걸라고 옆으로 요렇게 모서리로.
네.
예.
소리로.
발을 모서리로 앞팔로 디디지 말고.
그럼 저 옆에 전체 이렇게 할까요?
예, 예.
앞쪽으로 이렇게?
그 돌 때 여러분 오른쪽 허벅지가 앞으로 디디지면 긴채 치면 배치기 되거든.
네.
허벅지를 요렇게 오른쪽 허벅지를 골반이 돌 때 허벅지를 말아야 되는 거지. 이렇게 이걸 말아야 된다고. 이렇게 안쪽으로. 예. 그러면 발이 앞으로 나올 수가 없어요.
하나.
그렇지. 허벅지를 그래 말아야 돼요. 오른쪽 허벅지를. 허벅지 말아가는 거하고 갈비하고 같이 돌아가는 거래요.
아우.
다시. 지금 잘했어요. 그 이제 이게 안 맞는 이유가 안 하던 동작을 하기 그런 거래요.
네.
그래서 꼭 신경 써야 돼요. 그래야 배치기가 안 돼요. 야, 섭부로 광내네. 그렇지. 이렇게. 거리가 막 무시무시하게 나잖아, 보세요. 아, 너무 멀리 가는데, 이게. 쟤 뭐래? 피칭이라.
A예요.
A라.
네.
와, 이런 멀리 가노?
저 본래 A가 육십 나가거든요.
대충 쳐요, 대충. 동작을 자꾸 만들어요. 멀리 치면 소용없어.
네.
멀리 쳐도 아무 의미가 없어요. 그 동작을 그대로 가슴에 두세요. 오케이. 그렇지. 이렇게. 오른쪽에 어깨 뒤에 놔놓고 허벅지 옆구리 돌아갈 때 오른쪽에 있을 때 손이 내려져야 돼. 돌락하지 말고. 내려. 그렇지. 내려. 오케이.
이게 아까 처음 했던 거 떨어지는 거 그게 안 되는 거래. 그래 이런 현상이 종종 나는데 옆구리 턴하는 힘으로 채가 툭 떨어져서 왼손이 자꾸 나가야 돼. 왼손이.
왼손이 자꾸 돌네.
왼손이 자꾸 나가야 돼. 자, 턴하면서 왼손 나가. 오케이. 그래 되죠?
네.
가만히 있어. 그러면 팔꿈치 힘을 빼면 디귿자로 돼서 요래 끝이래. 음. 조바심 내지 말고 이걸 자꾸 해야 돼요. 그렇지. 왼손 나가. 왼손이 나가. 나가면서 헤드는 떨어지고. 야, 이거 진짜 너 연재씨 친구들이 좀 봐야 되는데 지금 공 치는 거야. 앞으로 육 개월만 지나면 어쩌면 지금 오월달이죠.
네. 네.
내 말이 맞는 거 아닌가 벌써. 넉넉 잡고 구월, 시월 되면 친구들 다 죽어. 시월 되면. 갈비도 올 때 오른쪽 허벅지도 안으로 말아요. 그럼 왼손이 쑥쑥 빠져나가야 돼. 때리려고 하지 말고. 옳지. 싹 빠져나가야 되지. 여기서 그림을 그리잖아.
네. 네.
그러면 이런 현상이 나는 거야. 옆구리 돌 때 싹 빠져나가야 돼. 그래서 하나, 둘, 리듬을 그렇게 익히는 것도 괜찮아요.
하나, 둘.
불성하지 말고 탁, 옳지. 머리, 어깨가 턱을 때리면 머리 돌아가고. 그리고 발이 뒤꿈치로 요렇게 허벅지에 딱 붙고 잘했어요. 아주 오늘 흡족하게 잘하고 있어요. 자, 가슴이 쫙 돌아. 오케이. 옳지. 배꼽 더 돌아. 좌측으로. 오케이. 너무 잘했어요.
와.
한 개만 더 쳐보자. 아, 또 오늘 신명난데 끝내주네 아주. 비 오는 날 잘 쳐놔, 연재는. 자, 배꼽이 돌아져서 옆구리. 옳지. 크, 잘한다. 자, 골프는내인생 회원님 여러분. 또 되다가 안 돼가지고 다시 또 똑딱이 하고 오십 미터 하고 해서 다시 또 이렇게 넘어오잖아요. 아, 나하고 안 맞는 것 같아, 저 선생. 여러분, 그런 거 없습니다. 타이거즈한테 가서 보시, 배워보십시오. 맞는가, 선생 안 맞지? 어떤 선생이 좋은 선생이고 제가 하는 선생이 프로가 좋은 프로냐. 아유, 사모님 오셨어. 회원님 안녕. 이거보다가 잘못된 걸 잘못됐다고 지적해주고 과음도 지르는 그 사람이 저는 좋은 선생이라고 생각합니다. 요새 뭐 학교 가도 핸드폰 봐도 혼도 안 낸다 하더라. 자도 안 뭐락하고.
냅, 냅두는 거예요, 그냥?
꼭 하더라고.
음.
저는 그래도 음. 혼내는 선생님을 원합니다. 여러분들 골프에 조금이라도 발전이 되길 바라면서 이것으로 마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